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의 적은 테란인 것 같습니다.
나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광물이 모자라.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있습니다.
나 공격받고 있어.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 주위에 진영을 유지하면 한결 수월하게 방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끝. 연구 끝났어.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연구 끝났어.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더 필요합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다행히도 이 데이터에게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그건 능력장 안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이번에는 아주 안전하게 처리해 주겠지.
전진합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거기에 소환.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오셀로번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다 비켜.
가서 도와줘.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거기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 멍청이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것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 아줌 운 아나파루 교전 준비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드라이브나 좀 하지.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피엠
좋아, 다들 올라타라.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